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제가 오늘은 엉아들께 속속이풀을 보여드리려고 나왔어요. 속속이풀이 지난번에 제가 삽으로 캐서 뿌리까지 삶아가지고 먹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파리가 아주 무성해졌어요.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지금 아직까지는 뿌리를 먹어도 돼요. 그치만 이파리도 좋아졌어요. 제가 오늘 이파리를 뜯어다가 된장국, 나물무침 두 가지 해보려고요. 너무 많으니까 금방 뜯을 것 같아요. 여기 지친개도 옆에 있는데 이게 속속이풀이거든요. 요게 지금 이파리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지금은 뿌리도 먹을 수 있지만 이파리까지 이렇게 채취해서 이파리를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된장국, 나물무침 활용해보세요. 아, 속속이풀이 아주 이파리가 무성해지고 있는데 여기서 조금 더 크잖아요? 그럼 또 하얀 꽃이 펴요. 하얀 꽃이 피면 또 그 꽃대를 먹을 수 있어요. 아, 그건 또 그때 가서 보여드려야죠. 진짜 많아요. 속속이풀. 여기만 해도 완전 깔렸어요. 아, 뭐 요즘 지천에 나가면 뭐 들나물 천지죠. 뭘 뜯어야 될지 모를 정도예요. 아휴, 진짜 많다. 아이고, 가서 다듬어야죠. 와, 커. 금방 뜯죠 뭐 이러니. 엉아들, 이 속속이풀 활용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들판에 진짜 많거든요. 아, 너무 많아 진짜. 들에만 나가면 개체도 커가지고요. 이거보다 더 커지면 진짜 몇 포기만 뜯으면 먹거든요. 진짜 개체 하나가 엄청나게 커져요. <laughs> 지금 아직 어려서 그런데 엄청 커져요. 꽃대 나올 때도 또 맛있죠. 그땐 더 좋아요, 뜯기가. 와, 가시상추 또 있어. 이거 쌈 싸서 한 입 먹으면 되죠? 와, 진짜 이게 자라면 엄청나게 커지겠는데요. 아, 뿌리까지 캐도 좋은데 삽을 준비를 안 해서 전 이파리만 먹을 생각으로 왔죠. 아, 뿌리도 좋을 것 같은데요?
뿌리도 한번 캐볼까? 어이, 부러져. 뿌리가 약해서 삽으로 캐야 돼요. 아, 지금 많이 뜯었어요. 속속이풀 잎 가서 다듬으려면 저 큰일 났습니다. 가볼게요. 아, 요즘 들판에 속속이풀 진짜 많아요, 엉아들. 속속이풀 뜯어온 거 지금 된장국 끓이고 나물 무침 해볼게요. 된장 1인분만 할 거예요. 국은 속속이풀, 대파, 마늘. 자, 다 됐어요. 이건 끓일게요. 속속이풀 들어갑니다. 오, 연한데요? 속속이풀 무쳐볼게요. 대파, 마늘, 고추장, 참기름, 고춧가루, 깨, 들나물 효소 조금 넣을게요. 다 됐어요. 엉아들, 속속이풀 된장국이랑 나물무침 해봤어요. 요즘 아주 4월달 들어서서 나물들이 너무 풍족해져가지고 어떤 걸 먹어야 될지 모르는데 오늘은 쏙쏙이풀로 정해봤어요. 쏙쏙이풀 옛날에 황새냉이라고 알고 있어서 그 뿌리를 많이 채취하다 먹었는데 그게 황새냉이가 아니라 쏙쏙이풀이더라고요. 이름이 냉이에요. 냉이의 일종. 근데 들판에 진짜 많아요. 먹어야죠. 좋은데요? 그 참냉이랑은 좀 느낌이 달라요. 저도 쏙쏙이풀 이파리를 이렇게 진짜 제대로 먹어본 적은 없어요. 뿌리는 먹어봤죠? 식감이랑 된장국 되게 구수해요. 근데 약간, 아주 약간 거슬리지 않을 정도로 쌉싸름한 맛 있네요. 조금 있어요. 근데 괜찮아요. 아, 맛있다. 자, 이제 쏙쏙이풀 나물 무침. 어우, 상큼해. 와, 진짜. 와, 진짜 나물 이 정도면 진짜 훌륭한 나물이에요. 맛있다.
와, 고추장에 들나물 효소 단 것 좀 넣으시면 돼요. 조금 넣으시면 더 맛있거든요. 와, 역시. 와, 아우, 진짜 맛있다. 제가 참냉이만 많이 먹고 살아가지고 참냉이는 굉장히 익숙하잖아요. 그래서 자꾸 비교를 하게 되는데 참냉이 못지않네요, 나물. 진짜 맛있다. 양념도 너무 잘 됐어요. 와, 계속 먹게 되네요, 이거. 나물 뜯다가 뜯어온 갈상추예요. 그냥 보이면 뜯어와요, 조금씩. 오늘은 딱 2개 뜯었어요, 2개. 이것만 해도 충분히 밥 먹어요. 이렇게 밥 먹다 중간중간 한 쌈씩 먹는 거거든요. 이렇게 먹으면 돼요, 이렇게. 많이 뜯을 필요 없어요. 아, 시원해. 너무 좋은데요? 와, 소독되는 느낌이에요, 진짜. 와, 진짜 맛있다. 완전 질감도 너무 좋아요, 식감이. 와, 진짜 된장국은 몸에 좋잖아요. 된장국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 너무 시원해. 옛날에 아주 어렸을 때였어요. 국민학교 다닐 때 동네 언니가 나무를 뜯길래 무슨 나무를 뜯나 했는데 그게 쏙쏙이 풀이었어요. 근데 저는 그때 그걸 먹어본 나물도 아니고 그냥 풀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런 것도 먹나? 이랬거든요. <laughs> 아, 근데 먹는 풀이었네요. 그 언니가 어떻게 그걸 알고 어린 나이에도 나무를 뜯어다가 이렇게 먹는데 사실 그 먹을 게 없던 시절이라 그랬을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지금은 건강 생각해서 뜯어다 먹어야죠, 그죠? <laughs> 아우, 속속이풀 정말 훌륭해요, 영아들. 와, 된장국, 나물 무침, 와, 너무 좋아요. 들판 나가보세요. 진짜 많아요, 속속이풀. 속속이풀은 밭 주변에 많아요, 밭. 한번 찾아보세요, 영아들. 그리고 된장국, 나물 무침 꼭 맛보세요, 꼭. <laughs> 이제 조금 있으면 하얀 꽃 피는데 꽃 펴도 먹을 수 있어요. 그 꽃대 연한 거 뜯어다가 그때도 맛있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드셔요. 계속 쇠기 전까지. <laughs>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